나고야 하면 흔히 노잼 도시라고들 하지만 알고 보면 은근히 매력 많은 도시더라고요. 특히 밤이 되면 차분하게 빛나는 야경이 예쁘고 또 미식도시답게 먹을거리가 정말 다양해서 여행하면 할수록 아, 나고야 괜찮은데? 라는 생각이 들게 만드는 그런 도시였습니다. 나고야 삼 박 사 일 가볼 만한 곳, 먹을 만한 곳, 여행 꿀팁 정보 알차게 소개해드릴게요. 나고야는 일본 혼슈 중부 아이치현에 위치한 도시로 도쿄와 오사카 사이에 있는 교통산업의 중심지더라고요. 제가 방문한 십일월 중순에는 낮 기온이 이십일 도까지 올라 야외 활동할 때 주로 긴팔만으로도 충분했습니다. 청주공항 이용했고 청주 나고야 약 한 시간 사십오 분 정도 걸렸습니다. 청주공항은 일에서 사 주차장 그리고 주차 빌딩이 있고 그중 주차 빌딩이 여객 청사와 가장 가깝고 이동이 편리하더라고요. 주차 빌딩은 이용 차량이 많아 만차가 자주 발생하는데 이때는 최소 십에서 이십 분, 길게는 삼십 분 이상 대기시간이 존재합니다. 일, 이 주차장은 일 일 요금 만 원, 삼, 사 주차장은 일 일 요금 육천 원이고 다자녀 가족은 오십 퍼센트 할인 적용되더라고요. 주차타워에 사 일 주차했고 저희는 귀국 후 주차요금 이만 원 결제했어요. 출국 전에 이심을 온라인에서 미리 구매했고 사 일 동안 데이터 무제한이 만 원이라 부담 없이 이용하기 좋더라고요. 써보니까 불편한 점도 없고 가성비 좋아서 추천드립니다. 청주공항 오후 두 시에 출발해서 나고야 오후 세 시 사십 분쯤 도착했습니다. 시아수아 나고야 왔는데 가장 하고 싶은 게 뭐야? 광고를 해보고 싶고, 수아는? 뽑기 하고 싶어? 뽑기? 오케이, 알겠어.
아빠는 나고야에 왔는데 뭐를 가져가고 싶어?
아빠는 시아수아랑 좋은 추억 많이 만들고 싶어요. 호텔은 명소와 맛집이 많이 밀집된 사카에 히사야 오도리역 근처로 예약했고 미라이타워, 오아시스 이십일, 돈키호테, 나고야성 등 주요 관광지가 모여있어서 여행 기간 동안 이동이 편했습니다. 공항에서 중심지 사카에역까지는 한 번의 환승이 필요했고 공항에서 메이테츠 특급열차를 타고 가나야마역에서 내려 사카에역으로 가는 메이조선으로 갈아탔어요. 총 이동시간은 대략 오십 분 정도 걸리더라고요. 숙소 바로 주변에 야경 명소 미라이타워가 있어 첫날부터 여행 분위기가 제대로 났습니다.
나고야 시내 중심 호텔들은 평수가 적고 주말엔 가격도 비싸서 사카에역 바로 옆 히사야 오도리역에 가성비 괜찮은 삼성급 호텔을 예약했어요. 아이들과 함께하는 여행이라 거실 방이 분리된 구조에 비교적 넓은 객실을 선택했고 준성수기 주말 포함 삼 박을 총 육십칠만 원에 예약했습니다. 내부 컨디션도 괜찮았고 화장실 깨끗하고 욕실 수압도 나쁘지 않았습니다. 아이들과 잠시 쉬다가 저녁 일곱 시쯤 식사하러 나왔고요. 야경이 매력적이라 가는 길이 전혀 지루하지 않았어요. 숙소에서 약 칠백 미터 떨어진 사카역 근처에 구글 평점 사 점 사 가성비 좋은 초밥집이 있다고 해서 방문해보았습니다. 평일 저녁 일곱 시 삼십 분 기준으로 웨이팅이 조금 있었지만 회전이 빨라 금방 들어갔어요. 일 인 테이블이 마련되어 있어 혼자 식사하는 손님들도 많이 보였고요. 테이블에서 모니터로 바로 주문하는 방식이라 한국어 화면에 원하는 메뉴를 쉽게 고르고 주문했습니다. 고급 초밥집 수준의 고퀄리티는 아니지만 부담 없는 가격에 다양한 초밥을 즐길 수 있다는 점이 괜찮았고요. 초밥 가격대 백이십에서 이백십 엔 중심이고 카케 우동도 약 이천 원 수준으로 가성비 좋더라고요. 주문은 보통 오 분 이내에 레일을 따라 초밥 접시가 테이블로 도착해 기다림 없이 바로 신선한 초밥을 즐길 수 있었습니다. 가격도 부담 없고 배도 고팠던 터라 계속 먹고 또 먹었습니다. 초밥 밥량 적당히 먹기 편했고 참돔 초밥 두 피스 이백십 엔으로 가격 나쁘지 않고 회 신선도도 생각보다 좋았습니다. 전체 메뉴 수가 매우 많고 매장은 깨끗하게 유지되며 아이들도 좋아하는 메뉴가 다수 있어 가족 단위 아이들과 방문하기 괜찮은 장소로 추천드립니다. 초밥 서른다섯 접시, 우동 두 그릇, 감자튀김 두 접시, 맥주 네 잔 먹고 구만 오천 원 지불했습니다. 결제도 무인 시스템이라 편하더라고요. 식사 후 거리 구경을 즐기고 인형 뽑기샵에 들렸습니다. 들어서자마자 종류가 끝도 없고 눈만 돌려도 인형 천지라서 한참 구경만 해도 시간 가는 줄 몰랐습니다. 수아가 그토록 좋아하는 뽑기샵으로 이동합니다. 들어서자마자 수백 개 동전 뽑기 기계가 있어 깜짝 놀랐습니다.
아. 잠깐만.
뽑기샵 오고 싶다고 했잖아. 어때? 오니까 좋아? 응? 여행 중 아이들이 가장 신나했던 순간은 바로 동전 넣고 돌릴 때였습니다.
어, 이거. 아, 귀엽다. 이거.
뭐 나왔어?
일로 와봐. 귀여워.
봐봐.
이거 까말래. 이거.
고양이 나왔어? 봐봐. 고양이 보여줘봐. 네, 이거 수아가 뽑은 거야? 우와, 예쁘다. 우와.
둘째 날은 버스 투어 일정입니다. 호텔에서 매일 아침 인원수에 맞춰 도시락을 무료 제공하는데 맛은 평범했습니다. 나고야 근교 다카야마 시라카와고 버스 투어를 미리 신청했고 아침 여덟 시에 미라이타워 아래 일 층에서 집결해서 인원 체크 후 여덟 시 십 분에 바로 버스 출발했습니다. 좌석 배정은 먼저 온 순서이므로 조금 일찍 도착해 줄 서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다카야마까지는 약 두 시간 삼십 분 걸리며 중간에 휴게소 한번 들릅니다. 단풍 시즌이라 휴게소에서 바라본 view도 좋았고 여기 우유 아이스크림 생각보다 진하고 맛있었습니다. 다카야마에 도착하자마자 구거리를 먼저 둘러봤는데 이곳은 일본의 작은 교토로 유명하다고 하더라고요. 구글 평점 사 점 삼, 히다규 맛집이라 해서 열한 시 오픈런으로 바로 와봤어요. 대표 메뉴인 히다규 스테이크 소바 세트를 주문했습니다. 오픈런으로 와서 그런지 도착하자마자 바로 자리 안내받았고 총 세 개를 주문해 각각 하나씩 맛보았습니다. 히다규 스테이크 먼저 먹어봤는데 먹을만 했지만 특별히 인상 깊은 맛은 느끼지 못했습니다. 라멘은 우리가 흔히 알고 있는 일본의 라멘 스타일로 제 입맛엔 그냥 평범했고 따뜻한 육수에 말아먹었던 소바도 제 입맛에는 크게 인상적이지 않은 그냥 평범한 맛이었어요. 기념품 샵에는 일본 애니메이션 너의 이름은 관련 상품들도 있었는데 다카야마에 있는 히에 신사가 이 애니메이션의 배경이 되었다고 하더라고요. 저희는 시간이 부족해 직접 방문하지는 못했지만 이 영화를 좋아하셨던 분들은 한번 들려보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너는? 수아는?
검은 목재 건물과 좁은 골목이 일본 감성 그대로 전해졌습니다. 많이 걸어서 잠시 카페에 들러 당 충전을 했고 커피가 진하면서 향도 좋아 맛있게 느껴졌습니다. 다카야마는 관광지라 그런지 식당, 카페 모두 물가가 비싸게 느껴지더라고요. 두 시간 삼십 분의 자유관광을 마치고 시라카와고로 이동하기 위해 버스 집결지로 돌아갑니다. 다카야마에서 시라카와고까지 버스로 약 한 시간 정도 이동했습니다. 가는 내내 단풍 시즌의 절경이 펼쳐져서 지루하지 않았습니다. 세계문화유산마을 시라카와고에 도착했는데 풍경이 정말 그림 같아서 잠시 감탄했습니다. 시라카와고는 일본 기후현에 위치한 겨울에 눈이 많이 내리는 마을이더라고요. 지붕을 합장한 손 모양처럼 만든 가쇼즈쿠리 전통 가옥이 가장 큰 특징이고 눈이 많이 내리는 지역 특성에 맞춰 가파른 경사지붕으로 서래를 견디도록 지어진 구조가 인상 깊었습니다. 일부 가옥은 이삼백 년 된 건물도 그대로 보존되어 있다고 하더라고요. 현재도 주민들이 실제 거주하며 전통적인 생활 방식과 마을 형태가 유지되고 있어 살아있는 역사 마을로 평가받고 있다고 합니다.
산쪽 구역은 곰 출현 위험 때문에 오후 다섯 시부터 다음날 오전 아홉 시까지 출입이 제한된다고 하더라고요. 천천히 걷다 보면 약 한 시간이면 돌아볼 수 있는 작은 마을입니다. 마을 중심지인 오기마치 구역에는 약 육십 채 정도 가쇼즈쿠리 가옥이 남아있다고 하네요. 마을은 작지만 분위기가 너무 좋아서 천천히 걷는 것만으로도 힐링되더라고요. 이 마을에서 가장 사람이 많은 바로 이곳 푸딩 가게입니다. 어떤 맛일지 궁금해서 저희도 잠시 줄을 서서 맛봤는데 부드럽게 녹는 식감과 은은한 단맛이 기대 이상으로 맛있었습니다. 가옥들은 백 년에서 많게는 삼백 년 가까운 역사를 지녔고 지금도 실제 주민들이 생활하고 있어 관광용으로 재현한 마을이 아니라 살아있는 전통이 이어지는 곳이라는 점이 시라카와고 마을의 가장 큰 핵심인 것 같습니다. 조용하고 느린 분위기 속에서 오랜 전통이 그대로 숨쉬는 시라카와고. 짧은 시간 머물렀지만 시간의 흐름이 천천히 느껴지는 특별한 경험을 주는 곳이더라고요. 다시 두 시간 삼십 분 버스를 타고 나고야로 복귀합니다. 오늘 하루 버스만 총 다섯 시간 삼십 분 타네요. 나고야 복귀하자마자 아이들이 너무 가고 싶어 해서 뽑기샵에 바로 방문했습니다.
시아 뭐 뽑았어? 수아는? 거북이? 응.
저녁 먹으러 가는 길 미라이 타워의 야경이 정말 멋졌습니다. 둘째 날 저녁 구글 평점 사 점 구의 나고야 최고 기대 맛집 츠키시마 몬자 쿠야 히사야 오도리 파크에 방문합니다. 저녁 일곱 시에 약 이십 분 정도 대기 후 입장했고 직원들이 전반적으로 친절했습니다. 직원이 철판에서 바로 요리해줘 보는 재미와 먹는 즐거움이 함께했습니다. 비주얼은 보는 사람에 따라 호불호가 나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쫀득한 모치와 고소한 치즈, 감칠맛 나는 명란이 잘 어우러졌고 즉석에서 철판에 구워져 풍미가 살아있었습니다. 예상과 달리 아이들이 아주 맛있게 먹었네요. 오징어 버터구이는 버터가 함께 구워져 고소한 향이 가득하고 오징어 내장이 더해져 풍미가 더욱 깊었습니다. 부드럽고 감칠맛 나는 맛으로 아이들이 진짜 잘 먹더라고요. 이 메뉴와 맥주는 찰떡궁합이었습니다. 철판에서 즉석으로 볶아내는 일본식 볶음면이 즉석 요리 덕분에 면과 재료의 풍미가 살아있습니다. 여기 음식이 전반적으로 맛있었고 나고야를 방문하신다면 한 번쯤 들러보시길 추천드립니다.
셋째 날 아침 날씨가 좋아 기분도 업되네요. 오늘은 쌍둥이 자매와 함께 나고야 수족관을 방문했습니다. 일본 출국 전 온라인에서 사전 결제가 가능했고요. 사 인 가족 입장료 사만 칠천육백 원이라 가격도 정말 착한 편인데 수족관 규모도 크고 각종 쇼와 이벤트도 많아서 입장료가 전혀 아깝지 않더라고요. 북관 삼 층 스타디움으로 쭉 따라가면 열 시 삼십 분부터 두 시간 간격으로 돌고래쇼가 진행되는데 이곳이 일본 최대 규모의 풀이라고 하더라고요. 조금 일찍 도착해서 중앙 앞쪽에 자리 잡고 관람하는 것을 추천드려요. 속도감 넘치는 돌고래 퍼포먼스에 아이들이 정말 좋아했습니다. 나고야항 수족관 홈페이지 들어가면 한국어 버전으로 돌고래쇼, 범고래 공개훈련, 흰돌고래 공개훈련 등 다양한 행사 일정 및 시간을 자세하게 확인할 수 있습니다. 수족관은 북관과 남관으로 나뉘어 있고 규모가 커서 최소 두 시간은 여유 있게 보는 게 좋습니다. 남관에는 펭귄, 바다거북, 해양생물 전시가 이어져 아이들과 둘러보기 좋고 동선도 괜찮더라고요. 전체적으로 볼거리가 많고 체험 요소도 많아서 입장료가 전혀 아깝지 않은 곳, 나고야 여행 계획하신다면 수족관을 일정에 넣어보시길 추천드립니다.
뭐 나왔어, 이번에? 뭐 나왔어?
나도 핑크색. 나 리모.
똑같은 거 나왔어?
리모. 나도 리모.
수족관 바로 옆 걸어서 이 분 거리 제티 푸드코트에서 점심을 먹었습니다. 가격대도 부담 없고 가볍게 즐길 수 있는 식당들이 많더라고요. 생각보다 음식 퀄리티가 괜찮아서 주문한 메뉴도 모두 맛 만족도가 높았습니다. 수족관 관람 후 동선, 맛, 가격 모두 예상보다 만족스러운 점심 식사였습니다. 나고야항 앞에서 기념 촬영하고 오스상점거리로 이동합니다. 나고야 여행 필수 코스라고 해서 오스상점거리에 와봤습니다. 가장 먼저 방문한 곳은 어김없이 캡슐 토이샵. 나고야 여행 다섯 번째 방문입니다. 아이들에겐 동전 넣고 캡슐을 돌리는 순간이 여행 중 가장 신나는 순간입니다.
무슨 색 뽑았어?
하늘색, 하얀색.
하얀색 귀여워? 봐봐, 보여줘.
거리에는 전통상점, 패션, 액세서리, 기념품 가게가 즐비했습니다. 길거리 음식도 다양하게 즐길 수 있었고 여기 당고가 백 엔인데 맛있더라고요. 아이들이 관심 보인 타코야키 집에도 가보았는데 제 입맛에는 맛이 그냥 보통이었습니다.
나고야 오스상점거리에서 즐거운 시간 보내고 야경을 보러 다음 여행 코스로 이동합니다.
응.
오늘 야경 명소 두 곳을 방문하는데 먼저 미들랜드 스퀘어 스카이 프롬나드, 그 다음 선샤인 사카이 스카이보트 순서로 둘러봤습니다. 스카이 프롬나드는 지상 이백이십 미터 높이에 위치한 전망대인데 일몰 직후부터 밤까지 방문하면 최적의 시간대입니다. 아이들은 무료이고 성인 두 명 총 이천 엔 결제했습니다. 삼백육십 도 탁 트인 전망으로 나고야 시내 전망을 한눈에 볼 수 있더라고요. 사방이 통유리로 개방된 복도형 전망대에서 나고야 야경을 구석구석 감상할 수 있습니다. 가족, 연인 누구와도 함께와도 좋은 코스이니 한 번쯤 방문을 추천드립니다. 그 다음 야경 명소 선샤인 사카이 스카이보트로 이동합니다. 여기는 사카이 시내 한복판 회전 관람차형 전망대로 유명하더라고요. 삼백육십 도 회전하며 나고야 시내와 주변 풍경을 높은 곳에서 한눈에 감상할 수 있었습니다. 한 바퀴 도는 시간은 약 십오에서 이십 분 정도였고 저녁 시간대 탑승하면 야경과 함께 반짝이는 나고야의 불빛을 감상할 수 있었습니다. 실내 캡슐형 구조라 날씨에 상관없이 편안하게 전망을 즐길 수 있었고 야경사진 촬영에도 괜찮은 장소였습니다. 나고야 야경 여행의 마무리 코스로 추천드립니다.
엄마 나도 새가 좋아, 회색 새. 너무 귀여워.
오늘 저녁은 나고야 가성비 끝판왕 토리키조쿠로 이동합니다. 저녁 일곱 시 삼십 분 대기 없이 바로 입장 가능했고요. 일본은 실내 흡연이 많은 편이지만 토리키조쿠 매장은 대부분 금연이라 아이들과 방문하기에도 좋았습니다. 토리키조쿠 모든 안주는 삼백구십 엔 균일가라 저렴하게 다양한 꼬치와 요리를 즐길 수 있더라고요. 내부는 전형적인 일본 이자카야 스타일로 친구, 가족 누구와 와도 무난해 보였고 꼬치, 사이드, 술, 음료, 디저트까지 거의 모든 메뉴가 삼백구십 엔 균일가라 느낌 가는 대로 먹고 싶은 대로 마음껏 주문해봤습니다. 저렴하다고 해서 맛이 없을까 싶지만 대부분의 메뉴가 기본 이상은 하더라고요. 꼬치 중심의 다양한 메뉴 덕분에 아이 있는 가족이나 술 안 마시는 사람도 함께 무난하게 즐기기 좋았습니다. 음식 아홉 접시, 맥주 다섯 잔, 음료 두 잔, 디저트 세 개까지 배 터지게 먹고 총 칠천사백십 엔 결제했어요. 마지막 날 사 일차 아침 열 시 체크아웃 후 나고야성 관광, 그리고 나고야 대표 메뉴 히츠마부시를 먹으러 이동하시죠. 나고야성 입장료는 성인 오백 엔, 아이는 무료였고요. 나고야성 천수각은 내진성과 보수 문제로 이천십팔 년 오월 칠일부터 내부 관람이 제한되어 입장이 불가하더라고요. 주변만 둘러볼 계획이라면 굳이 입장료 오백 엔을 내고 들어가야 할지 고민될 수 있습니다.
천수각 내부는 볼 수 없지만 주변 구역만 둘러봐도 나고야성의 분위기를 충분히 느낄 수 있었습니다. 입장료를 내지 않고도 나고야성 주변을 관람할 수 있어 날씨가 좋고 시간 여유가 있다면 한 번쯤 들러보는 것도 괜찮습니다. 나고야성 관람 후 이제 나고야 대표 메뉴 히츠마부시를 먹으러 이동합니다. 나고야성 관람을 마치고 나와 도보 오 분 거리에 구글 평점 사 점 사 히츠마부시 맛집이 있다고 해서 방문해 보았습니다. 일요일 오전 열한 시 삼십 분에 도착했는데 웨이팅이 오십 분 있었고요. 날씨 좋은 주말에는 대기시간이 있을 수 있어 가급적 일찍 방문해서 여유롭게 식사 드시는 것을 추천드려요. 웨이팅하는 동안 유리창 너머로 장어 굽는 모습을 볼 수 있어서 기다리는 내내 더 배가 고파지더라고요. 기다리는 동안 직원분이 메뉴판을 미리 나눠주고 주문을 선접수해 자리에 앉자마자 음식이 바로 나오는 그런 구조였습니다. 저희는 삼천구백팔십 엔짜리 히츠마부시를 주문했고 아이들은 별도로 준비된 어린이용 메뉴를 선택해 먹었어요. 히츠마부시 맛있게 먹는 방법을 알려드릴게요. 먼저 그릇을 사 등분해서 일 단계는 아무것도 넣지 말고 장어 본연의 맛을 그대로 즐기면 됩니다. 이 단계는 파, 김, 와사비를 올려 향과 식감을 더한 스타일로 먹고, 삼 단계는 뜨거운 차를 부어 오차즈케처럼 부드럽게 즐기고, 마지막 사 단계는 지금까지 먹은 방식 중 가장 맛있었던 스타일로 취향대로 마무리하면 됩니다. 한 그릇 정말 순식간에 뚝딱 비었습니다. 키즈 메뉴 아이들 입맛에는 살짝 안 맞았는지 많이 먹진 않네요. 사 인 총 만 천삼백육십 엔, 가격은 살짝 부담되지만 나고야에 왔다면 히츠마부시는 한 번쯤 꼭 맛보시길 추천드립니다. 삼 박 사 일 일정을 마무리하고 나고야 공항으로 이동합니다. 여행 내내 날씨도 좋아 기분 좋았고 노잼 도시가 아니라 야경도 예쁘고 먹거리도 풍성한 미식 도시에서 좋은 추억 많이 만들고 갑니다. 나고야 공항 면세점에 잠시 들렸고 한국에 가져갈 간식, 기념품 등을 조금 구매했습니다. 출국 수속을 마치고 게이트 앞 편의점에서 간식을 샀는데 생각보다 정말 맛있었어요. 겉은 쫀득하고 안에는 꾸덕한 생크림이 가득 들어있어서 부드럽고 맛있더라고요. 마에다이후쿠는 쫄깃한 떡 안에 통밭 앙금이 꽉 차있고 적당히 달고 담백해서 사십 대 아재 입맛에 완전 잘 맞더라고요. 긴 영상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여행 경비와 일정은 고정 댓글에 정리해두었으니 참고해주세요. 나고야 여행에 관심 있으신 분들은 좋아요 부탁드리고 다음 여행의 정보를 활용하시길 바랍니다. 구독은 저에게 영상 제작을 위한 큰 힘이 되며 조만간 다녀올 가족여행 브이로그도 알찬 정보 공유드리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리며 오늘도 좋은 하루 보내세요.